자, 이번에는 2차시 기출 2학기 2차시에 115쪽에 4번, 115쪽에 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2021년 11월 고1 학평 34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자. Some deep sea야. 몇몇 deep sea니까 깊은 바다지. 심해. Organism 하면은 유기체. 이거는 생물이야. 몇몇 깊은 바다의 생물은 are known to use bioluminescence야. Bioluminescence라는 단어는 밑에 별표 나오죠. 생물 발광이라 그래. 생물 발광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는 거야. As 뭐뭐로서, as a lure, lure도 밑에 나오죠. 가짜 미끼야. 가짜 미끼로서 생물 발광을 사용하더라라는 거야. 뭐 하려고 그러면? To attract prey with a little glow imitating the movements of their favorite fish. 여기까지. 유혹하기 위해서요. 유혹하기 위해서 먹이를, 먹잇감을 유혹하려고 그러는 거야. 뭘 가지고? 약간의 빛. 이 약간의 빛이 바로 생물 발광이야. 근데 어떤 빛이냐? 수식. 수식. 모방하고 있지. 뭐를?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물고기의 움직임을 모방하고 있는 약간의 빛을 가지고서 먹잇감을 유혹하는 거야. 이게 바로 생물 발광의 역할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혹은 like firefly, 반딧불이야. 반딧불이와 같아. As 뭐와 같은 sexual attractant to find mates. 성적인 유인물질이야. 이건 또 성적인 유인물질. 뭐 하려고? 짝을 찾기 위한 성적인 유인물질이 되는 거야. 자, 됐죠? 자, 넘어갑니다. While there are many possible evolutionary theories for the survival value of bioluminescence. 여기까지. 또 while 나왔다. 많은 가능한 진화적인 이론들이 있어. 뭐에 대한? 생존 가치, 생물 발광의 생존 가치를 위한 진화적인 이론이 있는 반면에 one of the most fascinating, 가장 매력적인 것들 중에 하나가 있겠죠. 이게 바로 밑줄인 거야. 이게 one이니까 is가 왔지.
이게 밑줄이야. 자, 밑에 봅시다. The color of almost all bioluminescent molecules is blue-green이야. 색깔. 거의 모든 생물 발광의 분자, molecule, molecule 하면은 분자가 되겠어요. 분자들의 색깔은 blue green이야. 청록색이야. 자, 콤마가 동격입니다. 이거는 바로 the same color. 같은 색깔이야. 뭐하고 같은 색깔이냐? The ocean above. 바다 위층하고 똑같은 색깔인 거야. 이러한 생물 발광의 분자 색깔은 청록색인데 이거는 바다 위층하고 똑같은 색깔인 거야. 그래서 by self-glowing blue-green. 청록색을 self니까 자체, glow는 빛나다지. 자체적으로 빛나게 함으로써 청록색을 by 다음에 ing는 뭐뭐 함으로써지. 청록색을 자체 빛나도록 함으로써 the creatures no longer cast a shadow or create a silhouette. 여기까지. 생물은 더 이상 cast a shadow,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아. 혹은 create a silhouette, 실루엣을 만들지도 않아. 이게 무슨 말이냐? 생물체가 그림자를 드리운다든지 실루엣을 만들면은 먹잇감이 그 생물체를 발견하겠지, 맞지? 그럼 먹잇감은 도망갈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만들지를 않으니까 먹잇감이 도망갈 수가 없다라는 거지. 그럼 이렇게 만들지 못 않은 이유는 바로 뭐야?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 Bioluminescence, 생물 발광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야. 자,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특히 뭐 할 때? 특히 뭐 할 때? 이때 when 다음에는 ing가 올 수도 있고 이렇게 pp가 올 수 있어요. Ing가 올 때는 뭐뭐 할 때가 되고 pp가 올 때는 수동이 되니까 뭐뭐 하게 될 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볼 때가 아니라 보여질 때가 되는 거지. 그렇지? 보여지는 게 맞기 때문에 이거는 viewed가 돼야 돼. 이걸 viewing을 쓰면 안 된다라는 거야. 중요합니다. 보여질 때 뭐로부터? 아래쪽에서부터. 뭐에 대한? 더 밝은 물 위쪽에 더 밝은 물에 대해서 아래쪽에서부터 보여질 때 실루엣을 만들지도 않고 그림자를 드리우지도 이제는 않아. 뭐 때문에? 아까 생물 발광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죠. 자, 이해됐습니까? Rather, 오히려가 되겠죠. 오히려 by glowing themselves, 그들 자신을 빛나게 함으로써 그들은 blend란 단어, blend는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돼. 그래서 섞이다도 되고 섞다도 돼. 둘 다 된다는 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들은 섞일 수가 있는 거야. 어디 속으로? Sparkle. 우리가 바다 같은데 반짝반짝거리는 거잖아. 맞지? 이 속에 섞이고 반사되잖아. 반사에 섞이고 scattered 하면 분산된. 다시 한번 더 scattered 하면 분산된 blue green 청록색 빛. 뭐에? 햇빛과 달빛의 분산된 청록색 빛 이 속으로 섞일 수가 있다라는 거. 이것들이 이렇게 섞이니까 실루엣도 만들지도 않고 그림자도 만들지 않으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거야. 먹잇감으로서는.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것들은 are most likely making their own light, not to see, but to be unseen. 돼 있어. 대부분 아마도 그들 자신의 빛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지. Not A but B잖아. A가 아니라 B다. 보기 위해서가 아닌 거야. <clears throat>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unseen이니까 보여지지 않는 거지. 보여지지 않도록 하는 거지. 수동태지, 맞지? 보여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답 한번 찾아보자. 가장 매력적인 것들 중에 하나는 바로 뭘까? 이 말이지. 자, 1번. 1번이 뭐야? Send a signal for help. 도움을 위한 신호를 보내는 거다. 이런 거 아니죠, 맞죠? 2번은 뭐야? Threaten enemies nearby. 근처에 있는 적들을 위협하려고. 근처에 있는 적들을 위협하려고 이랬나? 아니었죠. 3번은 뭐야? Lift a veil of a hidden prey. 숨어 있는 먹이의 베일을, 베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천막이, 천이라 해야 되나? 맞지? 그런 거? 그런 걸 들어 올리려고. 숨겨져 있는 먹이의 베일, 숨어져 있는 걸 들어 올리기 위한 거야? 아니죠. 4번은 뭐야? Create a cloak of invisibility. Cloak이라는 단어는 망토야, 망토. 망토가 뭔지 알지? 우리가 둘러쓰고 있는 거. 망토를 만들라 그래. 근데 invisibility가 핵심이지. 눈에 보이지 않아야 되는 거잖아. 맞지? Invisibility. 눈에 보이지 않는 망토를 만드는 거야. 맞지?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망토를 뒤집어 쓰고 있으면 보이지 않는 거잖아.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5번은 뭐야? Serve as a navigation system. 내비게이션 시스템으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아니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다. 이 말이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깊은 바다에 유기체가 있는데 여기에는 생물 발광을 사용하다 이 말이지. 생물 발광을 사용함으로써 다른 먹잇감이 이걸 찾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실루엣도 없고, 맞지? 실루엣도 없고 아까 뭐 없었어요?
그림자도 드리우지 않으면서 다른 먹잇감이 얘네들을 찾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는 보여지지 않기 위해서 아마도 그들 자신의 빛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정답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망토를 쓰고 있다라는 거야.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충분히 이해됐을 거라 생각합니다.